지난 이야기. 동래성을 포기하고 퇴각하던 이각과 박홍은 낙동강에서 밀양부사 박진을 만납니다. 이 셋은 다시 한번 일본군을 막아보려 했지만 이번에도 별다른 성과 없이 금방 패주하고 마는데요. 훗날 이각은 전장에서 도망만 쳤단 죄목으로 처형됐지만 박홍은 그 와중에 할 일은 했다고 봤는지 다시 한번 장수로 기용됩니다. 그리고 훗날 박진은 이각이 있던 경상좌병사로 승진하게 되죠. 자, 이렇게 고니시군만으로도 버거워하던 조선에 갈수록 더 큰 난관이 닥쳐오니 점점 더 많은 일본군이 부산 앞바다에 나타나기 시작하는데, 파죽지세. 뒤이어 4월 18일, 19일에는 가토 기요마사의 제2군과 구로다 나가마사의 제3군이 차례로 상륙합니다. 이들은 이미 작전을 짜놨는지 상륙하자마자 곧장 세 갈래로 나뉘어 한양을 향해 진격하는데요. 일본군은 조선의 상황을 꽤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첩자를 파견해 조선의 세세한 지도를 만들어뒀을 뿐만 아니라 왜관에 거주하던 일본인들에게 길 안내를 하게 했죠. 그러니 전혀 헤맬 필요 없이 최적의 경로로 한양을 향해 나아갈 수 있었던 겁니다. 제일 먼저 상륙한 고니시의 제1군은 대구, 상주를 지나 충주 쪽으로, 가토의 제2군은 경주, 단양을 지나 충주 쪽으로, 마지막으로 구로다의 제3군은 김해에 상륙해 추풍령을 지나 청주 쪽으로 진격하는데요. 일본군의 목표는 단 하나였습니다. 바로 조선의 왕, 선조를 사로잡는 것이었죠. 센고쿠 시대 땐 대장만 사로잡으면 전쟁이 끝났거든요. 따라서 일본군은 최대한 빨리 한양을 점령하기 위해 파죽지세로 나아갑니다. 그런데 일본군의 이 전략이 조선에겐 크나큰 약점으로 작용한 게 당시 조선의 군사 동원 체계인 제승방약 체제에 따르면 정해진 장소에 병사들이 모이고 또 조정에서 사령관을 파견하는 데까지 상당한 시일이 소요된다는 겁니다. 일본군이 쉬지도 않고 계속 쳐들어오니 조선 입장에선 군사가 모일 새도 없이 자꾸 적은 병력으로 적을 만느라 연쇄적으로 격파당하고 만 거죠. 조정의 상황. 일본군은 4월 13일에 부산에 상륙해 부산포, 다대포, 동래성을 격파하며 파죽지세로 나아갔지만 조정에서는 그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당시 봉화가 있었을 텐데 어째선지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던 것 같은데요. 조정이 처음 일본의 침략 소식을 알게 된 건 4월 17일에 박홍의 장계가 도착하면서부터입니다. 높은 곳에 올라가 부산 진성을 바라보니 성 안엔 이미 붉은 깃발이 가득했으므로 그것을 보고 성이 함락된 줄 알았습니다. 적의 대군 앞에 순식간에 부산포가 함락됐다는 소식을 들은 조정에선 상황의 심각성을 인지하고는 대책을 강구합니다. 그렇게 선조는 류성룡을 도체찰사로, 김명원을 도원수로 임명하고는 이일을 경상, 전라, 충청, 삼도의 군무를 총괄하는 삼도 순변사로, 그리고 신립을 전국의 군무를 총괄하는 도순변사로 임명하는데요. 이일과 신립은 임진왜란이 일어나기 9년 전인 1583년에 3만에 다다르는 여진족 군대가 조선을 침입한 사건인 니탄계의 난 때 활약한 장수로 당대 최고의 무장이라 불렸습니다. 우리가 알기로 임진왜란 기준 최고의 장수는 이순신과 권율이죠. 임란 전 기준으로 이일과 신립이 그쯤 된다 보시면 돼요. 명장 이일. 이일의 아버지는 무관으로 종삼품까지 오른 사람이었습니다. 이일도 아버지를 따라 무과에 급제한 뒤 무관으로서 착실히 승진해 나갔는데요. 그러던 중 1583년 1월 니탄계란 자가 이끄는 여진족 군대 1만이 함경도를 쳐들어옵니다. 니탄계는 함경도의 경원진을 습격했는데 그 기세가 워낙 강해 경원진을 함락시키기까지 하는데요. 그러자 이에 대항하기 위해 조정에선 여러 장수들과 함께 신립을 파견하였고 신립의 활약으로 니탄계를 무찌를 수 있었죠. 여진족의 1차 침입이 소강 상태에 접어들자 조정에선 경원진 함락을 이유로 경원 부사를 처형하고 그 자리에 이일을 앉힙니다. 얼마 후 니탄계가 2만의 군대를 이끌고 다시 쳐들어왔는데 이번엔 종성과 회령 일대를 중심으로 공격합니다. 그러자 조정에선 경원을 잘 지키던 이일을 회령 부사로 전임시키는데요. 이때 이일은 회령을 쳐들어온 니탄계 무리의 퇴로를 차단함으로써 여진족 격퇴에 큰 공을 세웠죠. 이 사건으로 인해 이일과 신립은 단숨에 조선 최고의 장수로 이름을 올리게 됩니다. 상주전투.
조정은 적의 침략 사실을 알게 된 4월 17일에 곧장 이일을 전장에 급파합니다. 이일은 한양에서 어느 정도 군사를 모아가기 위해 군적에 있는 자들을 소집하는데요. 아니 근데 이럴 수가. 전쟁터에 싸우러 간다는 자들이 죄다 유생이나 선비인지라 갑옷과 칼은커녕 한복에 붓들고 책 들고 나온 겁니다. 게다가 온갖 불평불만은 다 늘어놓으며 입대하기 싫다고 투정만 부리니 애초에 싸울 준비가 하나도 안 된 자들이었던 거죠. 병사들이 이 모양 이 꼴이니 이 일은 출발도 못하고 시일을 지체하며 사흘이나 소비하고 마는데요. 그러자 조정에선 일단 이일 혼자서라도 빨리 출발하라고 지시합니다. 대구에 군사가 모여있으니 그 군사들로 싸우라는 거였죠. 그렇게 이일은 4월 20일이 되어서야 한양을 떠납니다. 경상도를 총괄하는 경상도 관찰사 김수는 일본군의 침략 소식을 듣자마자 계승방략 체제에 따라 각 고을에 공문을 보냅니다. 수령들은 각 고을 내 소속 군대와 함께 서둘러 대구로 집결토록 하라. 그렇게 대구에 모인 수만의 군대는 냇가에서 노숙을 하며 조정에서 보낸 순변사가 오기만을 하염없이 기다렸으나, 자네 들었는가? 벌써 적이 밀양까지 들이닥쳤다고 하던데. 아니 순변사 어르신은 아직도 기별이 없다든가. 이렇게 앉아만 있다가 적이 쳐들어오면 대체 어쩌겠단 거야. 며칠이 지나도 순변사는 코빼기도 안 보이고 적군만 가까이 오고 있다는 소식에 병사들은 겁에 질리는데요. 그때 갑자기 큰 비가 내리면서 옷도 다 젖은 데다 먹을 식량마저 떨어져 버리자 병사들은 결국 버틸 수 없다며 전부 흩어져 달아나 버립니다. 그렇게 병사들은 이일이 한양에서 출발한 4월 20일에 이미 달아나 버렸으며 4월 21일에는 고니시의 제1군이 비어있는 대구에 무혈 입성을 하는데요. 그러니 순변사 이일이 문경에 다다랐을 땐 이미 병사들은 다 달아나고 대구까지 적의 손에 넘어간 뒤였죠. 결국 이일은 어쩔 수 없이 대구를 포기하고 상주에서 방어하기로 계획을 바꿉니다. 상주는 모든 길로 통하는 요충지였습니다. 고니시군이 한양으로 가려면 상주를 꼭 통과해야만 했죠. 4월 23일 상주에 도착한 이일은 급한 대로 주변의 백성들을 끌어모아 약 1000명 정도의 군대를 만듭니다. 그런데 군사훈련 하나 안 된 오합지졸을 데리고 바로 전투를 치를 순 없는 일. 이일은 병사들을 모아놓고 기초훈련을 시키고 있었는데요. 그때 한 농민이 달려와 소리칩니다.
왜놈이다! 왜놈들이 쳐들어왔다! 그러자 웅성웅성 동요하기 시작하는 병사들. 무슨 소란이냐? 장군, 왜놈들이 쳐들어왔습니다. 어허, 네 놈이 어찌 거짓 정보로 군사를 혼란케 하는 것이냐? 아니 장군, 왜놈들이 저기 코앞까지 들이닥친 걸 제 눈으로 똑똑히 봤습니다. 이놈이 그래도 거짓말을. 군기를 어지럽힌 죄는 처형으로 다스리겠다. 아니 잠깐만요, 잠깐만요. 일단 저를 옥에 가두셨다가 내일 아침까지 적군이 오지 않거든 그때 죽이셔도 되지 않습니까? 오냐, 그럼 딱 하루만 기다려보마. 허나 내일 오전까지 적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네 놈은 목숨을 내놓아야 할 것이야. 그렇게 이 일은 척후병도 안 보내고 하루를 기다려봅니다. 그런데 다음날 오전까지 적이 나타나질 않자 이 일은 그 자리에서 농민을 처형해버리는데요. 그런데 그때 갑자기 근처에서 솟아오르는 빨간 불길. 불길의 정체를 알아보기 위해 이 일은 군관 한 명을 파견하는데 그때 매복해 있던 일본군이 조총으로 군관을 죽이고는 그의 목을 베어 유유히 돌아갑니다. 그러자 이 광경을 본 이일의 병사들은 잔뜩 겁에 질리는데요. 이일은 서둘러 군사들을 수습해 대형을 갖추려 했지만 이미 하루 전에 도착한 고니시군은 이일의 위치를 파악한 뒤 조선군의 앞 뒤를 전부 포위한 뒤였습니다. 궁병들은 서둘러 화살을 쏘아댔지만 이미 잔뜩 겁에 질려서인지 화살은 적에게 다다르기도 전에 힘없이 바닥에 꽂혀버립니다. 패배를 직감한 조선군은 혼비백산 도망치기 시작했는데 말을 탄 병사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적에게 잡혀 죽임을 당하고 마는데요. 이 일은 다급한 나머지 말을 버리고 머리를 풀어헤친 뒤 옷까지 벗어던진 채 알몸으로 달아나 버립니다. 한편 조정에선 이 일을 보낸 뒤로도 걱정이 가시지 않았는지 뒤이어 조선 최고의 무장 신립을 파견하는데.